그러니까 저는 맨날 말씀드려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게 저만의 뭔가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뭔가 많이 공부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저는 이거를 오랫동안 봤고 그러다 보니 제어의 어찌 보면 전문적인 기술이 주식을 보는 투자를 하는 여기가 된 거거든요. 투자는 테마주도 마찬가지예요. 명확해야 상한가를 갑니다. 명확하지 않으면 상한가가 다 빠져요. 그래서 제가 하이닉스를 좋아하는 이유는 걔는 반도체만 하잖아. 투자는 명확한데 투자하셔야 돼요. 아, 러셀 인버스. 러셀은 미국 차트지만 10년 차트 보시면은 한 1500, 1600에서 2000 정도 박스권이에요. 근데 그거는 Russell 2000 종목들은 한국 기업들이랑 비슷합니다. 배당은 줘요. 자사주 매입 소각을 잘 안 해요. 왜냐 그러면은 이제 S&P 500에 들어갈 만큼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하라라고 이제 헤지펀드들이 요청을 많이 합니다. 대주주들이. 근데 거기는 우리나라처럼 개인 오너 회사들도 되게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사주 매입 소각에 의해서 주가 부양을 잘 안 합니다. 박스권이에요. 그래서 많이 올라가면 한 2300, 400 갑니다. 빠지면 1500까지도 빠져요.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Russell 2000을 만약에 본인이 인버스를 투자하겠다라고 하시면은 미국 내수 경기가 안 좋아질 거다에 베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Russell 2000은 미국에 상장돼 있는 기업이 6,500개 정도 됩니다. IPO 돼 있는 기업들이. 그중에서 상위 500개 기업이 S&P 500에 들어있는 거고요. 그러고는 그 중에서도 이제 나스닥에 상장돼 있는 100개 기업이 나스닥 100에 상장이 돼, 이제 나스닥 100으로 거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S&P 500은 나스닥이랑 뉴욕 거래소, 한국으로 따지면은 코스피가 뉴욕 거래소고요. 코스닥이 나스닥이에요. 두 개에 있는 시가총액 큰 애들을 합친 겁니다. 믹스해 놓은 거예요. 그게 S&P 500. 그리고는 그 밑에는 S&P 1000, S&P 1500까지 있어요. 그럼 Russell 2000은 뭐냐? 총 6,000개 상장돼 있는 종목 중에서 상위 1,000개 빼고 1001등부터 얘들이 3,000등까지를 그 2,000개를 뽑아놓은 게 Russell 2000입니다. 그래서 가끔 미국 내수 경기 한다 그러면은 아, 미국 내수 경기가 좋아? 그러면은 수입 많이 하겠네? 그래서 코스피랑 Russell 2000이랑도 방향성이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Russell 2000 인버스 저는 굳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 ETF 수수료도 되게 비쌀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굳이 방향성 매매는 가능합니다. 롱 숏은 가능해요. 근데 그거는 오히려 저 2025년쯤에 삼성전자가 한 9만 원 가시면은 그때 제가 방송에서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 인버스 사시면 됩니다 라고. 그때 차라리 이제 코스피 인버스로 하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1년차 주린이입니다. 테이버님 영상 보면서 매번 저점 매수해서 고점에 매도하러 가는데 안타깝게도 매도가가 오기 전에 항상 매도해서 큰 수익을 잘 못 본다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는 지금 주식 비중이 50%는 나스닥이다, 50%는 국장이다, 나스닥은 장기 투자하고 있고 국장은 6개월 미만으로 투자한다 라고 해서 엄청 길게 써주셨는데 누구시죠? 좀 더 현명한 시각으로 주식시장을 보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게 궁금하신 건지.
아, 그냥 거기에 글을 써야 되는 것 같아서 일단 <laughs> 쓴 건데
네.
제일 길거든요, 지금. 네.
그쵸. 네, 그럴 것 같았어요. 사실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이제 다른 분들은 너무 중요한 종목들을 많이 말씀하셔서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희 가족 일부가 좀 물려있는 주식이 하나 있거든요.
네. 네. 네.
화려하게 이제 주식 전업 투자자로 탈바꿈하신 저희 오촌 삼촌분이 한 분 계신데 예, 그분의 입김으로 인해서 바이오 주식에 좀 물려 있어요.
네. 다들 통곡이.
저희 삼촌 논판돈 1억 5천, 작은아버지 5천, 친척 언니 1,000만 원, 아빠는 끝까지 말씀 안 해주셔서 얼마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아니에요.
네.
그게 2만 원 초반대에 다 거기에서 물렸는데 지금 그게 10,000원대까지 내려갔거든요.
네.
그냥 10,100원인가 그래요.
네.
제가 친척 언니한테 언니 그거 팔아라. 팔고 나 같으면 딴 거 다시 들어가겠다 이렇게 하니까 제 말에 이제 뭐 귀똥으로도 안 듣고 그냥 끝까지 이제 오를 때까지 버티겠다 하는데 제가 봤을 때 버티다가 왠지 상장 폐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주식이거든요.
네. 대주주도 좀 까봐야 되고요. 그리고는 재료도 좀 까봐야 되고, 바이오 종목이 제일 무서운 게 뭐냐 그러면은 바이오 종목은 항상 재료 얘기를 합니다. 뭘로 갈까? 바이오 기업들이 뭔가는 팔고 있어요. 뭐 실적을 보시면 뭔가는 팔고 있습니다. 근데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우리나라 애들이 제약산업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우리나라도 오리지널 약을 만든 애들이 한 5군데가 안 돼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뭐냐 그러면은 좀 이렇게 어르신분들은 들어서 아시는 분들 계실 텐데 카피 약을 우리나라 시장에만 팔겠다라고 허가를 받고 사온 케이스가 많아요. 그걸로 장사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 영업이익률이 안 좋고, 그러니 팔던 애들만 팔고, 그러니 제약사 이름만 바꿔서 똑같은 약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망하진 않는데 문제는 좀 이게 그죠, 이슈 있을 때만 테마주로 움직이는 이유가 좀 존재를 한다. 총액이 아까 한 2억 정도라고 들은 것 같은데 1억 5천 말씀도 하셨고,
근데 아마 보이지 않는 피해자들이 더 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그 집안에서 인수를 하는 건 어떨까요? 네. 집안에서 다 모으면 인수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제가 요 행사를 한다라고 할 때도 혹은 뭐 여기서 뭐 강의를 만들자고 할 때 아니면 저기 뭐 저희 스태프도 있지만 맨날 만나서 얘기하는 게 그거거든요. 내가 뭐라고. 근데 저도 개인 투자자로서 한 10년 넘게 살아남다 보니까, 그리고는 또 매일 방송이라는 컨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 공부를 더 하고 보고서를 더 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맨날 말씀드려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게 저만의 뭔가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뭔가 많이 공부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저는 이거를 오랫동안 받고 그러다 보니 제어의 어찌 보면 전문적인 기술이 주식을 보는 투자를 하는 여기가 된 거거든요. 다들 직업이 있으실 거고요. 아까 15년 차라고 하셨고 뭐 30년 정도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그 업계에서 본인이 전문가라고 자부하실 수 있잖아요. 딱 그거거든요. 이것도 하나의 기술이기 때문에 직업적인 특성을 갖는 혹은 뭔가 내가 생각을 해서 아이디어를 얻어내는 하나의 기술입니다. 하나의 직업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진지하게만 하시면은 뭐 충분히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뭐 너무 이렇게 조급함만 안 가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엔화가 저평가예요. 엔화가 진짜 5년 10년 보면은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1대 10으로 우리나라 기준에서 1대 10으로 돌아갈 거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상태에서 나스닥 계속 올라갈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엔화를 사서 엔화로 그 달러랑은 헤지가 되도록, 이제 달러랑 엔화의 변동성은 이게 옵션으로 잡아줄 수 있는 상품을 통해서 미국에 투자를 해보면 어떻겠냐. 그러니까 이거예요. 미국이 올라가는 거를 그대로 먹는 데다가 엔화가 정상화되면서 한 10% 정도 돌아오는 거를 추가로 먹겠다. 요 아이디어를 내서 투자를 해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딱 이렇게 말씀드려요. 가능한 투자예요. 근데 일본이 앞으로 과거처럼 돌아갈 거다라는 확신이 저는 없어요. 왜냐하면 코로나가 지나면서 이미 우리는 일본이라는 국가가 얼마나 갈라파고스가 되어가고 있는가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전기차도 그렇고요. 일본 특유의 문화도 그렇고요. 일본이 지금 부채가 많은 것도 그렇고요. 일본이 30년 만에 드디어 인플레이션을 맞이했어요. 근데 그래서 30년 동안 풀었던 돈이 오히려 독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여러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엔화가 과연 정상으로 돌아가는 기간이 얼마나 걸릴까? 엔화가 여기서 혹시나 더 약세로 가진 않을까? 실제로 월스트리트에서는 일본 엔화를 계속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일본 자체의 제조업 경쟁력, 일본 자체의 기업 경쟁력을 놓고 봤을 때, 혁신의 경쟁력을 놓고 봤을 때 과연 한국에, 과연 대만에, 과연 중국에 일본이 경쟁을 할 수 있는가? 저는 경쟁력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오히려 원화는 미국을 통해서 혹은 유럽에다가 계속 수출을 하면서 경쟁력을 가져가면서 원화 환율은 다시 강세로 갈 수 있습니다. 엔화 환율은 여기서 멈출 수 있어요. 그리고는 심지어 일본은 전 세계에서 가장 부채 비율이 많은 국가입니다. 이 부분에서 저는 일본 엔화를 과거와 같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면 큰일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최근에 뉴스가 나온 게 블룸버그에서도 헤드라인에 보도를 했습니다. 이게 주식 투자, 금융 투자하면서 항상 제가 말씀드린 건데 과거에 이랬으니까 앞으로 이럴 거야는 큰 오류를 낳을 수 있습니다. 왜냐? 홍콩 항생지수 2020년도에 ELS 파는 거 지금 우리나라 지금 몇 조 터진다 그러죠. 왜? 코로나로 무너졌다가 올라왔는데 항생이 과거 10년을 봤으니까 여기서부터 떨어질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옵션 상품을 엄청 팔았거든요. 파는 상품을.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2년 보유하시면은 이 밑으로만 안 빠지면은 30% 무조건 드립니다. 사람들이 눈 돌아서 샀죠. 그 밑으로 빠졌어요. 지금 안 올라와. 왜? 시진핑이 3기가 됐거든요. 그러고는 지금 텐센트, 알리바바 이런 애들 엄청나게 공격하거든요. 인도네시아에서도 미국에서도 다 지금 틱톡을 공격하고 중국 플랫폼을 공격하거든요. 못 올라오는 거야. 근데 이게 과거를 놓고 보면은 아니었거든요. 빠질 리가 없는 거였거든요. 빠질 확률이 1% 미만이었거든요. 빠졌어요. 독일 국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독일처럼 우량한 애들이, 독일채는 독일 채권 분투채라 그래요. 이렇게 우량한 애들이 마이너스 금리 마이너스 0.5 밑으로 안 떨어질 거라고 엄청 ELS를 많이 팔았어요. 그러고 터진 게 라임이잖아요. 과거의 사례를 들어서 일본 엔화는 무조건 다시 우리나라 원화랑 1대 10으로 돌아갈 거야 라는 거는 저는 지금 발생할 수 있는 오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투자는 테마주도 마찬가지예요. 명확해야 상한가를 갑니다. 명확하지 않으면 상한가가 다 빠져요. 테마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는 반도체 했을 때도 제가 하이닉스를 좋아하는 이유는 걔는 반도체만 하잖아. 투자는 명확한데 투자하셔야 돼요. 애플 1등이잖아. 명확한데 투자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엔화는 뚜렷하지 않은 방향성이라고 생각을 해서 굳이 그것까지는 고민을 안 하셔도 된다. 그리고 다른 투자에서도 명확한 아이디어가 보일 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